뉴욕시 기업들의 채용 공고 시 연봉 공개 의무화인 이른바 연봉 공개 조례 시행 시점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당초 시행 시점은 5월 15일인데 기업들의 반발이 커지자 조례 발효 날짜를 11월 1일로 연기하는 수정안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18일 뉴욕시의회에 따르면 나타샤 윌리엄스, 저스틴 브레넌 시의원 등은 지난 15일 채용 공고 시 연봉 공개 의무화 조례 수정안을 다시 공개하며 1차 수정안은 지난달 발표됐지만 이번엔 지난 5일 공청회로 수렴한 의견을 추가 반영했습니다. 수정안에 따르면 기업들이 채용 공고를 낼 때 급여 범위를 공개하는 시점은 기존 5월 15일에서 11월 1일로 미뤄지며 4인 이상 기업이 적용 대상입니다. 1차 수정안에선 15인 이상 기업으로 적용 범위를 축소했었지만 시의원들의 반발이 커 적용 대상을 되돌리고 원격 근무나 업무 특성상 뉴욕 시내에서 일하지 않는다면 급여를 공개하지 않아도 됩니다. 처음으로 조례를 어긴 기업들엔 벌금을 물리지 않기로 했으며 대신 30일 이내에 시정조치를 해야 하고 시정조치 결과를 직원들에게도 공유해야 합니다.